이제 마네킹이라서 밀리지 않지만 실제로 사람한테 하실 때는 때처럼 이렇게 밀리거든요. 밀면서 오도독 떨어질 수 있게 하시는 거고요. 반대쪽도. 네, 여러분 안녕, 권쌤입니다. 오늘 들어가실 건 딥클렌징 고마쥐 가지인데요. 고마쥐는 순서가 좀 복잡하죠. 고마쥐 다 발라놓고 아이패치 들어갈 거고, 그리고 티슈 2장 귀두로 들어갈 거고, 다시 또 녹음해야 되겠죠. 터번 매서 귀 가려주시고, 그 다음에 손 소독하고 또 밀어주고서 물 롤링까지 하셔야 되는 게 이 고마쥐 가지예요. 좀 복잡하지만 오늘 같이 규정 한번 확인하고요. 그리고 같이 순서 보면서 들어가도록 할게요. 시작하겠습니다. 시험 시작하시면 소독 먼저 해줍니다. 화장솜에 이렇게 손에 감아서 그 다음에 왼손 오른손 소독해주세요. 뒤집거나 아니면 새로운 걸 꺼내서 다시 소독은 베드 밑쪽에서 진행하시는 겁니다. 얼굴 옆에서 하시면 안 되시고요. 소독하시면 그 다음 유리볼에 고마쥐를 좀 덜으실 거예요. 이렇게 열어서 스파츌라로 고마쥐를 요만큼 떠줍니다. 뚜껑 닫아서 바로 올려놔 주세요. 그 다음 유리볼에 고마쥐를 덜어주시고, 얘는 티슈에 바로 닦아서 3단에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고마쥐를 발라주실 건데 이렇게 예쁘게 발라서 들어가서 턱 밑에부터 밀었다가 쭉 발라서 이렇게, 그 다음에 인중에 쭉 발라서 옆으로 쭉 옆에 해주고 눈 밑에까지 이렇게 발라주고 끝납니다. 반대쪽 들어가서 반대쪽 주시고요. 눈 옆에 인중 발라주고 눈 밑에 해주시고요. 코 그래서 코벽 이렇게 발라서 위까지 올려주시고, 이마는 넓게, 이마는 넓게 넓게 발라주시면 됩니다. 사용하신 건 바로 3단으로 들어가면 돼요. 그 다음에 아이패드 들어가서 눈 가려주시고요. 들어가서 눈 가려주시고요.
그 다음에 귀를 가려주실 겁니다. 걸어서 이쪽으로 헤어 터번으로 이렇게 양쪽 귀를 가려주세요. 가려주시고 양쪽에다가 티슈를 이렇게 한 장씩 깔아줍니다. 도구 잡을 수 있는 건 미리 다 잡아놓고 그 다음 손 소독해 주실 거예요. 볼에다가 미리 러빙할 물을 이만큼만 담아주세요. 그 다음 내 손 소독 다시 한번 해줍니다. 화장솜에다가 소독약 뿌려서 다시 한번 소독해 주시는 거예요. 반대손도 마찬가지. 양손 소독 한번 해주시고요. 그 다음 패치를 떼줍니다. 패치를 떼고 들어가서 또 패치 떼고 그 다음 밀어줄 거예요. 실제 사람이었으면 이미 이 정도면 이제 굳어있거든요. 굳은 다음에 손 이렇게 벌려서 밀어주시는 거예요. 이제 마네킹이라서 밀리지 않지만 실제로 사람한테 하실 때는 때처럼 이렇게 밀리거든요. 밀면서 오도독 떨어질 수 있게 하시는 거고요. 반대쪽도 여기도 텐션 주면서 떨어질 수 있게 이렇게 하시고 나오시면 돼요. 그 다음 손 닦아주시고 물을 묻히실 겁니다. 물은 조금만 묻혀서 들어가서 턱 밑에 들어가서 밑에 들어가서 볼 옆에 들어가서 이마 쪽에 해주시고 양손에다가 물을 이렇게 발라주세요. 그리고 들어간 다음에 동글동글동글동글 녹여주시는 겁니다. 이렇게 이마까지 해서 코까지, 코, 눈옆, 이마 다 녹여주시고 다시 나와주세요. 자, 휴지 버려주세요. 휴지 버려주시고, 자, 이제 해면으로 닦아주실 겁니다. 돌아서 들어가서 한쪽 면으로 눈 닦아주시고요. 자, 이만큼 묻었죠? 옆으로 돌려서 이마 닦아주시고요. 옆으로 돌려서 코, 눈 밑에 닦아주시고요. 돌려서 없는 면으로 코 밑에 또 닦아주시고 없는 면으로 턱 밑에 이렇게 닦아주시고 나와주시면 돼요. 그 다음 온스포 가져오신 다음에 이렇게 열어서 온도 체크 해주시고요. 돌아 들어가서 입 밑에다가 놓고 펼쳐서 가려주고 펼쳐서 가려주시고 놓고 한 손 넣고 반대손 넣어주시고 닦아주세요. 자, 눈부터 항상 시작은 눈, 이마, 코, 이거는 콧구멍이 잘 들어가니까 콧구멍 한번 잡아주시고 좀 더 들어가서 입 밑에, 턱에 쭉 닦고 돌아서 나오시면 됩니다. 그 다음 토너를 화장솜 두 개 붙여서 이렇게 잡아주세요. 그 다음 들어가서 눈, 이마 닦고 코 밑에 닦고 인중 닦고 입 옆에 턱 닦아주면서 나와주세요. 그리고 얘는 종료하시기 전에 아까 귀를 가렸었죠? 다시 돌아서 귀 보이게 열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사용하신 통은 다시 원래 외관으로 돌아가시면 됩니다. 여기까지가 고마지예요.